가자, 가자.
이거 보트 타려면 관광객인가 보네.
보트 진짜 재밌지.
그래요?
네.
대표 어디서 하신 거예요?
아래 저기 손 낼 거예요.
아.
저요.
예?
저요. 허리 안 좋아요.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아니, 허리 안 좋아요, 좀.
그래요? 오늘 파도가 좀 있어요. 저기 남자 어떻게 할까? 파도가 있습니다.
못하는 정도는 아니고 타도 돼요. 타도 되는데 오늘 좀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응. 아, 잘못. <laughs> 그거하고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응, 응.
넘어와요?
예.
예, 예, 넘어와요?
<laughs>
다음이에요, 우리?
아니, 이제 갈 거야.
타요? 오, 뭐야, 저거? 오, 야, 뭐야, 저거? 왜, 왜요? 잠시만요, 들어봐. 아, 나 허리 아파 안 좋아가 뒤에 타야 되는데.
예, 예, 뒤에 자리 있어요.
손도 잡아주세요. 와.
저 안으로 좀.
물 튀려나? 꽉 잡아야지.
자, 여러분들, 소리 많이 지르시면 더 많이 띄워줍니다. 자, 우리 앞에 손잡이 잡고 일어서, 잡고 일어서, 일어서.
와, 와! 아, 이게 살짝. 와, 나 떨어진다.
야, 이거 뭐, 와.
자, 여러분들 자리에 앉으세요. 오른쪽으로 보세요. 절벽 모습.
오른쪽으로.
여러분들 어떤 동물 형상이냐면, 자, 코끼리 한번 상상해 보세요. 코끼리. 저 위에 큰 구멍이 코끼리 눈입니다.
오.
봤다고 해주시면 한 바퀴 더 돌아드릴게요. 코끼리.
와, 코끼리인데.
그래서 우도 팔경 중에 여섯 번째 후에석벽이라는 절벽입니다. 자, 우리 앞에 아가씨 네 분 전화기 한번 빨리 줘보세요. 그냥 아무 데나. 자, 우리 맨 앞에 두 분만 일어서 우리 두 번째 친구들은 몸만 돌려주세요. 저를 봐주세요. 이 앞에 분들은 좌우측으로 숨어주세요. 네. 우리 두 친구는 좀 앞으로. 우리 사모님 조금 우리 아가씨 좀 앞으로. 좀 더 붙어서. 여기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셋. 이야, 또 우리 카메라 좀 빌려주실래요? 예, 두 분 일어서. 자, 앞에 우리 아가씨들 가운데 숨어주세요.
와.
네, 한 번만 드릴까요? 이야, 하나, 둘, 좀 붙어서. 하나, 둘. 이야. 자, 마스크 내려서. 자, 둘이 하나, 하나, 둘, 잠시만, 셋.
뭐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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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일어서. 자, 동영상으로 좋습니다. 얼굴 막지 마시고요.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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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나옵니다.
저희 나옵니까, 저희?
이야, 이야, 예.
아, 동영상이지?
네, 동영상이 낫지.
너 카메라로 사진 한번 찍어, 너 카메라로.
네.
어, 저거 가방에 있어요.
어. 아.
팔이 안 와, 저 잠수함도 있다. 와,
우리 앞쪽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리 우도 8경 중에 제1경 주간명월이라고 낮에 달 뜬다는 동굴입니다.
5도 8경.
자, 우리 천정 위에 보세요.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둥그런 부분이 달처럼 변하게 됩니다. 자, 우리 바깥쪽으로 한번 보세요. 자, 바다 밑에 한번 내려다보세요. 바다 밑에.
우와.
그죠? 빛이 들어와줘야 천정에 달이 뜨게 됩니다. 요게 주간명월 빛이요.
주간 명월이요?
햇빛이 없어요.
타야 되는 거야, 이거를 진짜. 이거 타려고 저번 주에 왔다가 태국 왔을 때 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탔던 거예요. 이거 타려고. 진짜.
자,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봐주세요. 여기 낚시하시는 분 계시죠?
네.
그 바로 위에 보세요. 하얗게 툭 튀어나온 게 사람 얼굴 연못.
어, 진짜. 벌레가 있는
마스카라 보이세요? 마스카라. 마스카라. 프리 마스카라예요. 프리 마스카라. 또 그 위에 뾰족 나온 거는 용이 여의주 물고 있는.
저기.
어, 진짜. 진짜다.
크게 보면 여러분들 뭐 같아요? 사자. 사자가 울고 있는 모습.
어, 그렇네. 야.
와,
자, 제가 다 지어놓은 겁니다. 자, 우리 성산 일출봉을 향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서. 자, 자리에 앉으셔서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봐주세요. 성산 일출봉이죠? 우리 우도에서 보면 코뿔소가 마치 물에 잠겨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예, 코뿔소 영상처럼 봐주시고요. 저 왼쪽으로 보세요. 여기 우리 우도라는 섬입니다. 우도 8경 중에 다섯 번째 전포망도라고 우도 앞쪽에서 바라본 소가 여러분들 이렇게 누워있는 형상의 모습입니다. 자, 소다리 찾아보세요. 이거 기역자로. 네. 소다리 같다고 해주시면 한 바퀴 더 돌아드릴게요.
이거요? 요거? 소다리. 와, 소다리다.
와, 멋있다.
호달이다.
그래서 소우자, 삼도자에서 우도.
어, 멋있다. 맞는데.
와,
너무 좋다. 이제 롤러코스터입니다. 롤러코스터. 자, 여러분들 저 앞쪽 꼭대기 제일 윗부분에 보면 하얀 구름 있는데 악어가 바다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 제일 위에 악어라고 해주시면 네, 한 바퀴 더.
악어다! 악어다!
와우! 와우!
자, 여러분들 앞에 보시면, 자, 자그마한 구멍에 파도가 들어갔다 나올 때 보세요. 저 구멍에. 자, 저 구멍에 잘 보세요. 파도가, 그렇지. 자, 예. 마치 고래가, 여기 보세요.
오.
고래가 숨 쉬는 것처럼 숨어져 나오게 됩니다. 예, 옳지.
와!
대박, 대박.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여러분들, 저 안에 수중 동굴인데, 여기 동굴 길이가 98m.
오. 어.
그래서 어제 혹시 저 뉴스 보셨어요? 네, 그냥 스노클링 하다가 그냥 물에 끌려가지고.
아이고. 야, 앞에를 잘 탄다. 어.
여러분들, 요 앞쪽에 커다란 동굴 보이죠?
네.
우도 8경 중에 제7경 봉안동굴이라고, 여러분들 해마다 동굴 음악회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어.
97년도부터 열리고 있고요. 사람은 한 300명 정도는 돼요. 그래서 아까 보트 탔던 쪽으로 걸어 들어갈 겁니다. 혹시나 들어가실 분들 계시면 들어갈 때 머리 좀 조심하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항상 다 건강하시고요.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자, 우리 전부 다 일어서.
야, 또 본다.
아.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이거 아까 박수 친 이유 알겠다.